엠아이앤뉴스입니다. 자본주의는 재화의 사적 소유권을 인정하며 자유민주주의와 함께 성장했다. 식민지 자본주의, 산업 자본주의, 주주 자본주의를 거쳐 이해관계자 자본주의까지 진화했다. 모든 사람은 풍요로운 삶을 영위하는데 필요한 재산을 축적하기 위해 노력한다. 더 많은 재산을 소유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은 자본주의가 발전하는 자양분이다. 스마트 36은 고객에게 합리적인 소비 방법을 제시하기 위한 목적으로 라이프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엠아이앤뉴스는 강철 대표이사를 만나 라이프 구독 서비스에 대한 다양한 이슈를 들었다. 2016년부터 국내 3대 양판점에서 도입한 후 급성장. 고객의 만족도가 높아 연간 최대 50만 명 이용. 미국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인 주오라의 최고 경영자인 TN 추오는 2010년대 후반 구독경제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했다. 구독경제는 일정 금액을 내고 정기적으로 제품이나 서비스를 받는 것을 말한다. 과거 신문이나 우유를 매일 집으로 배달받아 소비하다가 영화, 온라인 게임, 업무용 소프트웨어, 꽃, 가전제품 등으로 확장 중이다. 구독경제의 새로운 모델로 떠오르고 있는 라이프 구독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자.
라이프 구독 서비스란?
상조 서비스 가입을 희망하는 고객을 대상으로 자신이 필요로 하는 가전 및 가구 등의 제품 가격에서 상조 가입 구좌당 일정 금액을 공제해주는 서비스다. 고객은 해당 상조 서비스 만기까지 구독을 유지하면 상조 납입 금액 및 일반 상품 공제 금액 100%를 환급받음으로써 공제받은 제품 대금만큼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라이프 구독 서비스의 성공 사례는?
2016년부터 LG베스트샵, 삼성스토어, 하이마트 등에서 가전 판매 확대를 위해 상조 가입 시 최소 70만원 200만원까지 공제해줬다. 온라인 쇼핑몰로 이동하는 고객을 유치하는 효과를 얻었다. 3대 양판점에서 계약하는 라이프 구독자 수는 연간 최소 30만 명 내지 50만 명에 달한다. 고객의 상품 구매 금액을 평균 100만 원이라고 추정했을 때 연간 3천억 원 내지 5천억 원의 매출이 라이프 구독을 통해 발생된다.
양판점의 라이프 구독 서비스가 성공한 이유는?
라이프 구독을 통한 가전 구매 금액의 공제 서비스는 오직 양판점에서만 적용이 가능한 유일한 모델이다. 따라서 양판점에서 가전 구매를 유도하는 가장 좋은 판매 툴이라고 볼 수 있다. 가전제품의 구매를 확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양판점이 적극적으로 적용하고 있다. 현재 가전 구매 고객의 약 45% 정도가 라이프 구독을 이용한다.
고객이 라이프 구독 서비스를 선택하는 이유는?
고객 입장에서도 내가 희망하는 가전 구매 비용을 현 시점에서 최대 200만 원까지 공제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고객 만족도가 높다. 고객의 호응도 많은 편이다. 내가 구매하고 싶은 가전대금에서 공제를 해주기 때문에 고객 입장에서는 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다. 고객 입장에서 상조 가입은 선택사항으로 강제하지 않아 부담을 느끼지 않는다.
현 양판점 라이프 구독 서비스의 한계는?
특정 카드사의 제휴카드를 발급받아 공제받은 금액에 대한 할부 서비스를 발생시키는 구조이기 때문에 제휴카드를 반드시 신청해야 한다. 라이프 구독 서비스의 신청 계약과 제휴카드 발급 절차가 실시간으로 이뤄지지 않으며 최소 일주일 이상의 시간이 경과해야 카드를 받을 수 있다.
고객이 가전을 구입하려면 일주일 기다려야 하는지?
아니다.
고객은 일단 가전대금을 다른 카드로 전액 결제한다. 제휴카드를 수령하면 기존 카드 승인액을 취소하고 라이프 구독 서비스 할부로 다시 재결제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다. 평균적으로 일반 상품을 100만 원 정도 할인받는 라이프 구독을 신청했을 때 고객은 월 평균 6만 원대의 상조 상품을 가입해야 하므로 매월 내야 하는 금액에 대해 부담감을 느끼는 편이다. 2부에서 계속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